혹시 승리 인터뷰 때 우리은행이 아니라 저희은행 하신 건 의도인가요?
우리은행이라고 하려다가 우리은행이 있어가지고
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는?
없어요. 리뷰로 브레이킹 배드 리뷰 봤는데 하니까 되게 찝찝하고 좋더라고요. 브레이킹 배드 아시나요? 사람이 어디까지 추락할 수 있나. 뭔가 나를 증폭시켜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. 없죠. 엄마랑 밥을 먹을 만큼 여유가 있지 않았어요.
감트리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돌풍 시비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제까지, 엊그저께까지 그냥 지옥에서 살았어.
맑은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냥 하루하루가 피 말렸어.
혁규킹와이.
시간은 왜 이렇게 안 가는지. 시간이 빨리 가면 안 되는데, 그 뭐라 하지? 시간이 부족한데 시간이 안 가는 그런 이상한 상황이었어. 얼굴 이렇게 빨개졌냐? 당근이 돼버렸는데?